창문 크기 재고 얘를 잘라준 다음 물 묻혀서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브로 조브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유리창용 단열 시트를 왜 붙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보다 깔끔하고 편하게 붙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 단열 시트를 붙이는 이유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단열 효과, 그리고 두 번째는 사생활 보호입니다. 보통 이렇게 오피스텔에 거주하게 되면 창문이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고, 대학가에 있는 자취방의 경우에는 뭐 집들 간의 간격이 굉장히 좁기 때문에 옆집이나 밖에서 우리 집이 창문을 통해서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이 단열 시트를 붙여주게 되면 어느 정도 밖에서 보이는 거를 막아줘요. 지금 저희 집이 단열 시트를 한 겹 붙여놓은 상태인데, 실제로 이렇게 설치하게 되면 뭐 완벽하게 바깥에서 보이는 걸 막아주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사생활 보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건물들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고 실루엣 정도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한 겹을 설치하게 되면 실내에서 뭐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하고 있고 뭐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보이지 않고 그냥 실루엣 정도만 보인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최고의 사생활 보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주된 이유죠. 이 단열 효과. 단열 효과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이 단열 시트를 붙여줌으로써 우리 집안 내부가 따뜻해지는 개념이 아니에요. 단열 효과, 말 그대로 열을 막아주는 효과입니다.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실내의 온도가 실외보다 높기 때문에 실내에 있는 열기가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단열 시트가 막아줌으로써 보다 좀 더 난방비를 절약하게 되고 실내의 온도를 높은 상태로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반대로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실외의 온도가 실내의 온도보다 높아요. 실외의 열기가 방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데 이때 단열 시트가 그 열기를 막아주는 역할을 또 수행합니다. 겨울철뿐만 아니라 여름철에도 이 단열 시트를 설치하는 게 냉방비를 절약하는데, 그리고 난방비를 절약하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순히 냉방비, 난방비를 절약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여기 생활, 내가 생활하는 공간에서 좀 더 쾌적하게 춥지 않고 뭐 덥지 않게 유지시켜 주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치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저는 자취방이든 뭐 어디 뭐 이렇게 이사를 오면은 항상 먼저 하는 일이 청소하고 뭐 이렇게 세팅하겠지만 바로 이 단열 시트 붙여줌으로써 이거 한번 붙이면은 몇 년 가거든요. 내가 떼어내지 않는 이상 일, 이 년은 그냥 가요. 그러니까 여름철 뭐 겨울철 상관없이 그냥 붙여놓고 생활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단열 시트를 까보면은 안쪽에 여기 부착면 보이시나요? 부착면이 적혀 있습니다. 이쪽은 바깥면, 여기가 이제 유리에 부착되는 면이에요. 이 부착면을 유리에 이렇게 붙여준다 생각하고 붙이시면 돼요. 이게 그냥 단순히 얘를 붙인다고 붙여지는 게 아니라 유리에 물기가 있어야 이게 붙습니다. 그래서 지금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근데 붙이기 전에 이 단열 시트를 창문 크기에 맞게 잘라줘야 됩니다. 자르는 팁을 드리자면 이 단열 시트 보시면 단열 시트에 동글, 동그라미가 일렬로, 일렬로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자를 때 여기랑 여기 사이, 이 동그라미랑 이 동그라미 사이를 이렇게 쭉 갈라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르시면 굉장히 오차 없이 정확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크기를 잴 때는 이 줄자 같은 거 다이소에서 천 원이면 사니까, 그리고 하나 있으면 요긴하게 자주 쓰이니까 하나 사서 창문 크기 재고 얘를 잘라준 다음 물 묻혀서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끝자락부터, 그냥 이 끝자락부터 저기 끝부터 여기까지가 백구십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잡고 있는 요, 요 동그라미, 이 동그라미를 라인 기준으로 잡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분무기로 이제 물을 뿌려가지고 붙여주면 끝이 나는데, 저희 집은 분무기가 없는 관계로 이렇게 행주에 물이 떨어질 정도로 물을 많이 묻혀서 여기 벽면 그 창문을 닦아준다는 생각보다는 물을 많이 묻혀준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물을 도포해줍니다.
아이고, 아이씨, 죽을 뻔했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물이 막 물방울이 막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흠뻑 물을 묻혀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부착면, 이 부착면에 그 물이 묻어있는 방향으로 붙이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부착면이 헷갈린다 하시면은 그냥 한번 이쪽으로 대보고 반대쪽으로 한번 대보세요. 그러면 부착면이 훨씬 끈적끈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 면은 뭐 굉장히 깔끔하게 잘 붙어 있는데 지금 여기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딱 부족하죠. 이 육 센티미터도 잘라서 붙이면 되는데 사실 지금 보시면 이중창이에요. 여기 바깥에는 지금 저희가 제가 붙여놓은 상태고 여기 안쪽을 지금 한 겹 더 붙이는 건데 뭐 이 정도는 그냥 내비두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붙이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그냥 창문 크기에 맞춰서 잘라준 다음 물 잔뜩 묻혀서 부착면을 붙여주면 끝이 납니다. 이렇게 붙여줌으로써 겨울철에는 보다 따뜻하게, 여름철에는 보다 시원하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생활도 좀 보호가 되고 굉장히 오천 원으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단열 시트 이용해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안녕.